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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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왔어요.
예, 아, 예.
저 혼자 계셨어요?
예.
떡국 끓여드리려고 왔어요. 떡국.
아, 지금 자꾸 끓여가 먹고 있는데.
아, 진짜요?
예.
아, 떡국을 드시고 계셨구나.
이제 방금 끓여가지고.
어머, 진짜네.
예.
겨울에 잘 지내셨어요?
예.
추웠죠?
예. 오늘 진짜 춥다.
오늘은 그래도 되게 봄 날씨 같아요.
음.
아, 떡국을 드시고 계셨구나. 위에 뭐 아무것도 고명은 안 하고 드세요?
고명은 없어. 다 떨어져가지고, 고명
고명 제가 드릴게요. 고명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뭐 있는데요. 나,
응, 여기 김하고.
감사합니다.
와, 어떻게 마침 또 떡국을 딱 해 드시네.
떡국밖에 없거든, 지금. 밥 먹을. 이거 하나 뿌려야 되겠다.
뭐라도 올려서 먹어야 맛있지.
음.
근데 TV 왜 이렇게 가까이서 봐요? 눈 나빠질 것 같은데.
음. 멀리서 보는데 이 사람 확장했다고.
아, 밥상이 앞에 있어서. 매일 집에 있으면 안 심심해요. 요즘에도 애니팡 해요?
아니요, 지금 저것도 정지돼가지고.
왜요?
폰을 와, 진작제도 한 달에 얼마씩 쓰락하는 그게 있잖아요.
네네.
그걸 했더만은, 막 안 되네.
아, 다 썼구나.
<laughs> 예.
와이파이 이런 거 다 썼구나.
그게 와이파이에 다 써가지고 안 되네.
아, 심심하겠다. 그러면 애니팡.
<laughs> 그래가지고, 일방도 안 돼요, 지금.
그 언제 돼요?
그래서 우리 신랑한테 가 해주고, 하고라까 고친 거.
아, 어디 아프신 데는 없어요? 건강해요.
응.
다행이네요.
뭐 이거 해가지고 뭐 하는데?
유튜브
아, 유튜브 그 사람이 많이, 많이 있어요? 회원이 많이,
구독자 7명 있어요. 7명.
7명이요. 아이고. <laughs>
잘 되겠죠 뭐.
어떻게 하면 구독자 많이 늘리노?
그러니까요. 열심히 하다 보면 뭐 생기겠죠.
그러겠다.
저 성대 결절이라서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그래, 뭐, 목소리 좀.
성대 결절이 어때요? 말도 많이 안 했는데.
<laughs> 그게 뭐 길째가 나는.
그러니까요.
꿀 같은 거 좀 많이 먹지, 꿀 같은 거.
그래야겠어요. 그래야겠어요.
목이 많이 피곤한 모양이다. 이러는 말은 많이 하면 그런다.
할머니는 제 나이로 돌아간다면 뭐 하고 싶어요?
아까 많지 뭐 나이 들어가면.
하고 뭐요? 뭐 하고 싶어요? 다시 돌아간다면.
딱히 뭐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지금 생각해봐요. 저 35살인데 35살로 돌아간다면 뭐 하고 싶어요?
35살은 아니 그런 거 생각 안 해봐가지고. 옛날에 이때까지 회사 다니다 뭐 나오니까 뭐 크게 뭐 행복했어.
네. 그럼 지금 현재 만족해요?
만족해요 나는. 뭐 월급 때 되면 월급 타가지고 밥 먹고 뭐 사 먹고 뭐 쌀 사 먹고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고 뭐.
네. 그러면 남편분이 일하시면 벌이는 그럼 남편분 벌이로만 사시는 거예요?
응, 이러고. 그렇지.
빠듯하진 않아요?
뭐 살 게 있어야지. 우리 신랑 다 사오니까.
아,
그러니까 뭐 내가 먹고 일 앉아가 개 있는 거 <laughs> 밥 잘 주고. <laughs>
음. 그래도 밖에 나가서 동네에 가서 운동도 좀 하고 해요. 그래 건강해지니까.
근데 나가려고 하니까 전번에 한번 갔다가 어떤 미친놈이 막 그걸 내놓고 막 이거 막 하니까 뭐 내 시끄러워가 막 안 갔나.
산책 같은. 네. 아, 이제 없겠죠 뭐.
거기 없지 지금 나가면.
요즘 드라마 뭐가 재밌어요?
요즘 드라마 크게 재밌는 것도 없더라 뭐.
아, 요즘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아, 아저씨 언제가 제일 좋아요? 아저씨.
우리 아저씨 맨날 좋지.
맨날 좋아요.
맨날 좋지.
아직까지 좋아요.
아직까지 좋지 그럼.
아, 진짜요?
아니 남편이 싫으면 어떻게 살아?
어, 남편이 어떻게 잘해줘요?
<laughs> 어떻게 살아? 그걸 어떻게 얘기하나?
그럼 뭐가 좋아요? 뭐 어떨 때, 어떤 점이 좋아요?
어떻게 다 좋지 뭐.
특히 어떻게 했을 때? 뭐, 잔소리에도 가만히 있는다든지.
그 잔소리, 나 잔소리 할 일도 없고, 나는 내한테 좀 잔소리 많이 하지.
네.
그 나는 잔소리 안 해.
아, 오히려 남편분이
네. 내가 잔소리 많이 안 하고 그러니까.
많이 듣는다고 잔소리를?
좋지. 그런데 뭐 어떤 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얘기하는 거야.
왜 어떤 걸로요?
근데 한 번씩 이제 내가 성질나면 이제 막 퍼붓지 뭐.
네. <laughs> 뽀뽀해요?
이제 그럼 그냥 자기가 가만히 있지 뭐.
아, 원래 한 사람이 가만히 있어줘야 되는데, 그죠?
응, 아이, 그래.
부부싸움은 그래야 하면은 충절이 안 되잖아.
맞죠?
무조건 한 사람 성질 났을 때는 한 사람 가만히 가만 들어주고 가만히 참는 게 제일 낫다.
맞아요.
그래 이제 화 풀리면 이제 그때 제가 이제 하루 이틀 지나가 이제 그때 이제 막 부부지 가지.
네. 맞아요. 김장 하셨어요?
예. 아니, 김장 우리는 안 했지.
아, 김장 안 해. 그럼 김치 사 먹어요?
아니, 며느리가 한 통 해가 왔더니.
아, 며느리가 <laughs> 반대로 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게.
원래 시어머니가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아, 그래 지가 해가 왔다.
그러면은 따님은 스리랑카에 있으면 김치 같은 거 먹고 싶겠다.
김치도 안 좋아하는데 뭐 김치 뭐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아, 따님 보고 싶겠다. 그럼 일주일에 몇 번이나 전화해요?
거기 보고 싶긴 뭐 보고 싶으면 지 가족까지 다 있는데 뭐 알고.
카톡으로 영상통화해요?
지가 뭐 스리랑카에서 직장 생활 하니까 뭐
그럼 돈 많이 벌어요?
몰라. 돈 많이 버는지 안 버는지 그러나.
알아야죠.
응?
알죠, 보통.
응.
그러면 용돈은 자주 보내줘요?
한 번씩 명절 때는 다 보내주지.
얼마씩 보내줘요?
몰라, 그 아빠한테 다 보내니까.
아, 아빠한테 다 보내요?
아빠한테 보내면 내한테 오거든.
아, 근데 여기 집에 있으면 돈 쓸 일 없겠는데요?
응.
그죠?
응.
그럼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는 남편한테 사달라 해요.
다 오락해.
사오라 해요. 아니, 근데 집에만 있으면 심심한데 같이 시장 가거나 하면 되잖아요. 몸이 불편한 것도 아닌데.
아니, 내가 여기서 나갈 때 차가 없는데 어디 나가나 말이야.
버스 오잖아요, 버스.
버스 오는데 내 혼자 시장 보는데 돈이 있어야지 가지.
돈 달라 하면 되죠.
아유, 가기 싫은 내가 일요일 날 노는 날 차 가지고 가니까 뭐 또 일부러 뭐 가.
음. 아, 그럼 일요일 날은 남편 차 타고 가서 이사 와요?
응.
집에 있으면 심심하니까. 목욕 같은 거는 한 번씩 해요, 목욕.
왜 하지 그래.
목욕.
집에서 하지 그러면은 어.
집에서 해요. 아니, 한 번씩 목욕탕 가면 좋잖아요.
목욕탕 가는데 거기 가가지고 또 차 타고 오고 막
음.
집에서 그냥 대강.
할머니, 그러면 코로나랑 감기 걸릴 일 없겠다. 집에만 있으면. 맞죠?
<laughs>
맞죠? 1년 동안 감기 코로나 안 걸렸죠?
응.
그럼 코로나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이때까지? 그렇겠네. 아, 근데 남편 때문에 걸릴 수는 있겠다. 남편이 밖에서 또, 맞죠? 걸려오면은. 옮으니까. 아니, 근데 밖에 안 나오고 집에만 있으면 안 답답해요?
답답할 거 뭐 있노?
심심하잖아요. 그 바깥 공기도 좀 새고.
바깥에는 여기 실컷 나가서 바깥 공기지 나.
음. 네. 할머니 저 갈게요.
예, 잘 가요.
나중에 또 놀러 올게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